님들 빨리 하드에서 재밌는 거 찾자. 오랜만에 점프맵이야.
하, 이 서버 오랜만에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진짜 오랜만이다. 저번 녹화 뒤로 한 번도 안 들었어.
11분짜리 할래요?
11분짜리가 보통 딱이긴 해.
프라이드 11분 54초짜리가 있긴 해요.
근데 알록달록. 와, 씨, 존나 하기 싫게 생겼다. 씨.
와, 디자인이 없다 이제. <laughs>
없다뇨. 이거 맵 만든 사람이 서운해함.
이제 내가 좀 너무 어려워요.
아니, 맵 배경이
얘는 다 잘하면서 내 깐점프를 왜 못하는 거임 도대체. 아, 나도 못함. 레전드.
체크포인트 55개 있어요.
에? 11분짜리에 체크포인트가 55개라고요?
와.
아, 이거 또 그거네. 에잇! 옆으로 붙어서.
와, 체크포인트 진짜 겁나.
존나 빠른 거 보소.
와!
왜 이상한 거 있어?
야, 유성이 꼭 체험해봤으면 좋겠는데?
불안해.
불안하게 왜 저러냐 쟤 또. 이거 따닥으로 될까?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이 맵 진짜 오늘 하루 종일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어디야? 초야? 아, 15래.
과연?
안녕하세요. 저는 따닥을 실수하지 않는 유성이에요.
오, 따닥 mastery란 말인가?
오케이!
검은 유리 겁내 내절이네 이거.
앙! 아, 맞다. 나 모니터 설정 또 바꿔야지.
안녕하세요.
잠시만. 모니터 설정을 내가 평소에 누렇게 하고 하거든. 아니, 검은 유리가 그냥 안 보이는 거네. 설정 상관없이.
아니, 검은 유리 진짜 안 보인다.
핫! 아, 근데 진짜 안 보인다.
그니까.
아씨! 아, 또 놀랐어, 개가. <laughs>
아무튼 같이 가!
아, 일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아니야, 좀 하자!
저 미친. 아, 이게 회오리라고? 아이씨!
안 돼!
안 돼! 떨어졌어.
여기저기서 곡소리가.
<laughs> 실패했어. 맞다, 이 영상 댓글에 이거 영상 내 거 보고 이 서버 들어와서 유성님이 겁나 못하는 줄 알고 했는데 존나 잘하는 거였다는 댓글이 막 달려.
아, 진짜.
<laughs>
막상 해보니까 너무 어렵다. 아, 이게 왜 안 걸쳐져요?
갑자기 착해지는 거 뭐야 저거. 유성이 그거 할 수 있죠?
아, 이거 못하면 진짜 이거 마플한테 뭐 한번 배웠다고 얘기도 하면 안 돼.
제가 알려준 그 따닥. 에이, 설마 이제 긴장해가지고 실패를 한다든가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자, 이번에 실패하면은 제가 병신입니다. 하지마.
뒤 더 오른쪽.
아, 이!
유성님 여기 언제 합류해요? 우리 같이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은데.
아, 좋아요, 좋아요. 금방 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laughs> 미친놈.
떨어졌어.
뭔 소리야 이게?
야, 근데 너네 거기까지 가서 여기로 와지는 거야 지금?
맞아요.
운터님 저 응원해줘요. 옆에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요새 저 근데 물 때문에 바빠요.
아, 네네네. 오케이, 밟았다 씨.
오, 왔네?
오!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아씨, 왜 맵 됐어?
왜 또 뛰어? 비응 맞나 여기?
여기 맞아요, 여기.
겹쳤다!
겹쳤다, 겹쳤다.
우후.
어떻게 갔어? 아, 이렇게.
여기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저 따라오세요.
아이씨. 아니 뭘
아이고.
고치 데스네.
가요?
유성님 파이팅이에요. 거기 겁내 어려워요.
여기요? 저 진짜 잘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여기서 그냥 절로 뛰는 거야? 덩클로?
가속을 받아야 되는데 정말 잘 받으셔야 돼요. 가속을.
가속을 받아야 된다고? 한번 뒤에서 뛰고 또 뛰라는 거지?
그쵸.
어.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아, 개 쉬운데? 이게 뭐가 어려워?
아, 진짜 이게 안 다.
이게 뭐가 어려워? 이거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이거는.
오.
이건 쉬운 거야.
그리고 이건 할 수 있을까요, 과연?
이게 뭐예요?
이것까지 성공하면 체크포인트거든요.
이게 뭐예요?
여기 사다리.
아, 이것도 가속 받아야 되나요?
그쵸. 그냥은 안 되고요. 이렇게 멀고요.
예. 마플리 시범 보여주세요, 시범.
약간 내방식 줘야 돼.
아, 제 시범이에요?
아, 정답지 보여주세요, 정답지. 와, 씨발.
자, 여기.
네, 해볼게.
예. 엄청 끝에 안 밟아도 돼.
오케이! Yes!
오! 예. 엄청 끝에 안 밟아도 돼.
오케이! Yes!
오!
아니
후후!
오!
뭐야!
원투 했어, 원투!
아니 저 둘 다 원투 했다고?
아, 근데 어려운데 유성이 진짜 잘했네.
뒤에 유성이 없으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
Up the wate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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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오케이.
오.
오케이.
다음 맵이거든요. 먼저 하고 계시죠.
나도 위에서 구경하는 맛 좀 보고 싶은데. <laughs> 나 이럴 일이 없단 말이야.
아, 구경하는 맛.
<laughs>
아, 유성이 구경하면 안 돼요.
아, 근데 그거 맞긴 해. 나 갈게.
체크포인트 55개나 있어요.
아, 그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유성 금방 따라잡힐 수도 있어, 진짜.
아니, 수도 있어. 아니야.
<laughs>
100% 따라잡혀, 이거. 나대면 안 돼, 이거. 헛! 와, 이거 어떻게 하냐? 나 물이 너무 어려워. 핫! 오케이!
뭔가 잘하고 있나 본데, 유성? 유성이 체크포인트 몇이에요?
예. 체크포인트 9임.
아니, 아직 20%도 못 왔다고?
이제 9번이라니. 11분에 캔 새끼는 뭐임 도대체.
중간에 끝나?
이걸 11분에 깼다고? 아니, 이거 11분에 한 거는 선생님 수준 아닐까?
그렇겠죠, 아무래도? 와, 여기 길 특이하다. 유성이 여기 길 진짜 특이한 데 하나 있어요.
오케이! 어? 우와, 그러네. 길 개특이하다.
아 뭐야, 잘못 탔다.
야, 일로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여기 체크포인트야? 미친. 여긴 또 짧아. 체크포인트가 지 맘대로야. 어딘 존나 길고 어딘 존나 블럭 3개 갔는데 체크포인트야, 씨.
부분 여기 한 중간쯤에서 이 잔디 블럭에.
응.
그리고 여기 꼬다리를 봐. 그리고 달리기 꾹 누른 상태로 점프 앞으로를 동시에 눌러.
여기 중간에서 이 코드를 본 다음에
나 왜 이렇게 오지?
여기 꼬다리를 봐. 여기 꼬다리를. 달리기 꾹 누른 상태에서 앞으로 점프를 동시에 탁 꾹 누르는 거지. 꾹.
와 뭐냐?
오!
아니 뭐야?
성공했어? 성공했어?
아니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다고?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내는 거야?
<laughs>
도대체 뭘 알려준 거지? 개쩌는 걸 알려준 것 같은데?
와 개쩐다.
아, 마플님 저도 알려줘요 이제. 저씨 길을 저
아, 이제 넘어감. 이제 넘어감.
아 이제 넘어가, 이제 넘어가.
아니, 이게 사다리 딱 봐도 어려운 구간인데 유성이 한 방에 성공했다니까? 여기는 쉬워서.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운터 오면 또 역전 당하는데 어디요?
최악.
길을 모르겠어 씨.
유성 길 못 찾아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아니 여기 어디요?
오, 찾았어.
그랬다.
야, 빨리 도망가. 찾았다. 빨리 도망가. 아, 씨봉? 오케이.
아, 잠깐만, 진짜 멀다.
뒤에서 뛰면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씨.
뭐 했나 본데?
그리고 앞으로 슉. 오케이. 이렇게 가서 일로 가는 것 같은데? 그렇지. 뭔가 새로운 스킬들을 이 맵에서 진짜 많이 배우고 있거든 지금.
스스로 터득하는 게 웃기네. 유성이 어디서 헤맸는지 좀 볼까? 아, 멀리 갔는데 유성. 아, 저기 있다! 붙어요, 유성 있어! 쫓아가자!
오늘!
거미줄에 걸려있다.
오, 저기 있다!
안돼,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니, 그 구간을 그렇게 빨리 통과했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아, 이거 아닌. 앙? 거미줄 어떻게 가?
그 따닥하면 돼요. 끝에 걸친 상태에서.
네, 끝에 걸쳐서
일단
그렇게 했는데?
따닥하면 돼요.
들어가요, 그냥.
해볼게요. 최대한 끝까지 가라는 거죠? 최대한 끝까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오!
아! 너무 빨리.
오, 오! 마지막 체크포인트 눈앞에서 이딴 거 시키네? <laughs> 유성님 잘할 수 있죠?
아이, 이거 못하면 진짜.
뒤에 사다리 걸려있어요. 조심해요, 유성님.
사다.
사다리에서 이게 더 넓어요, 여기.
잠깐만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떨어졌어요.
예.
아, 해볼게요.
와, 저거 회월점 저걸
아!
시킨다고?
으아!
아!
야, 저걸
야!
너무 크게
시킨다고?
야, 근데 이거 조금 악랄하다.
너무 크게 뛰었다.
<laughs> 아니, 이거 체크포인트 앞에서 시키는 거 조금 악랄하네. <laughs> 야, 이거 두 번에 나눠서 해야 되겠다.
아니, 나 왜?
세 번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세 번 나눠야 될 것 같아. 아, 지랄하지 마세요. <laughs> 왔어?
왔다, 왔다.
할 수 있냐?
안 돼. 제발 실패해줘, 운터.
이거 뭐야?
할 수 있냐? 너 뭔데? 좀 붙어서 해야 될걸.
오, 뿡.
성공했어? 안 돼!
오.
성공했다고?
자,
야, 운터, 너 지금 너 인터넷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왜 TP 돼?
운터 봐요, 운터 봐요, 위에.
어디 있어? 어, 그러네?
그렇죠, 운터 좀 이상하지.
운터 앞으로 똑, 똑.
왜?
다음 체크포인트만 밟고 끝내자. 저것만 성공하고 끝내게. 아, 진짜.
거미줄 점프 이거 그냥 <laughs> 뭐야?
<laughs> 뭐가 지나갔죠, 마플님.
예, 뭔가 쑥 하고 지나갔는데?
예, 뭐가 지나가지 않았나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으!
제가
왔다, 왔다, 여기서 왔다! 유성 긴장하면 안 돼요!
아니.
그냥 이거 한 칸 회오리 점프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 그럴게요. 그럴게.
그게 나을 것 같아.
네, 따닥하면 쉬워요, 따닥하면.
어우, 잠깐만. <laughs> 존나 무서워, 씨.
<laughs>
아!
진짜 아깝다 이건.
뭐 껐어.
<laughs>
여러분, 다음 시간에 오늘은 여기까지.
껐는데요?
안녕히 계세요. 씨.